오늘 아침 천안이 영하 13.2도, 대전이 영하 7.2도까지 떨어지면서 매서운 한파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하지만 낮부터 추위가 서서히 풀리기 시작해 대전의 낮 최고 기온이 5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5도 정도 높았는데요. 눈이 녹아서 비가 된다는 절기상 '우수'인 내일은 예년 기온을 웃돌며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영하 7도에서 영하 1도로 오늘보다 4도에서 6도 정도 높겠고요. 한낮에도 9도에서 11도 분포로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면서 감기 가능 지수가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보이는 만큼 따뜻한 옷차림으로 체온 조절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은 구름만 가끔 지나는 가운데 공기질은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세종의 아침 최저기온 영하 6도, 대전은 영하 2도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세종 11도, 대전과 금산 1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은 당진의 아침 기온 영하 2도, 천안은 영하 6도로 예상되는 가운데 한낮에는 당진, 천안, 아산 모두 10도를 나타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은 청양의 아침 기온 영하 7도를 보이겠고요. 한낮에는 서천 9도, 부여 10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충남 북부와 남부 앞바다 모두 0.5에서 1m의 높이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큰 추위 걱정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다가오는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 전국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